안녕하세요. 영탄소녀단의 김예원입니다. 네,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환경 문제가 점점 큰 이슈로 떠오르면서 다자 환경 외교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환경 파괴를 줄이거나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다자 간에 체결된 외교 관계를 일컫는 이 다자 환경 외교, 우리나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 대한민국이 시행하고 있는 다자 환경 외교도 매우 다양하고 많다고 하는데요. 권성영 기자.
네, 뜨거운 열정으로 진실과 팩트를 전달한다. 인턴 기자 권성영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은 다자 환경 외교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녹색 성장 의제를 확산하고 국제사회의 녹색 경제 협력에 기여하기 위해 국제기구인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 지지지아이를 설립을 주도하였습니다. 지지지아이는 이천십이 년 시월 국가기구로 출범한 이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콜롬비아가 가입하여 회원국이 삼십구 개국으로 늘어났으며 회원국들을 대상으로 기후변화 대응, 녹색성장 전략 수립, 이행 역량 강화 등 지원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지지지아이의 본부 소재국으로서 지지지아이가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네. 또 다른 건 뭐가 있죠?
네, 우리나라는 녹색 경제 분야의 공공민간 파트너십 확대를 위해 피포지, 녹색 성장과 글로벌 목표 이공삼공을 위한 연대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주요 국제환경협약에 가입해 생물 다양성 보존 및 지속가능한 이용, 화학 및 유해 폐기물의 국제적 관리 및 해양 환경 보존 등 전 지구적 환경 이슈 논의와 대응에도 동참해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구월 지투웬티 환경장관회의, 십이월 유네스코 환경개발위원회 등 다자 환경협력 논의에 적극 참여했으며 수은 노출, 생명 다양성, 해양 폐기물 등 다방면의 환경 분야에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네. 오늘은 저한테 질문이 없나요?
<laughs> 아이고, 제가 질문을 드리면 앵커님이 또 다른 질문을 또 하시잖아요. 오늘은 일단 준비를 제가 안 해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질문이 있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앵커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네, 하세요.
네, 그린 라운드 테이블의 뜻 알고 계십니까?
아니, 아니요?
아, 네, 모르십니까?
음, 네.
음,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 궁, 궁금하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앵커님의 표정과 제스처를 미루어 제가 감히 짐작해 봤을 때 매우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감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외교부는 기후환경, 녹색 경제 분야 국제기구와 국내 유관기관 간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곱 차례의 그린 라운드 테이블을 개최하였는데요. 녹색 경제 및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을 위해 다양한 친환경 국제기구들과 환경 분야 공공기관 및 민간기업과의 협업을 강화해 나가는 한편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좋은 다자 환경외교 중 하나네요.
아, 맞아요.
이번에 정말 준비를 잘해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까 그린 라운드 테이블에 학생들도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정확히 어떻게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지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저요? 아, 학생들이요? <laughs> 아까 분명히 질문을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약간 변신한다? 아무튼 뭐, 아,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일단 어, 어떤 의도에서 말씀하신, 아, 물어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생각을 하자면 어, 캠, 사실, 어, 근데 일단 제가 이걸 회의를 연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생각을 해보자면 뭐 캠페인을 열 수도 있고 회의를 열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좀 더 복잡한.
아, 근데 그래서 권 기자, 모르시면 정리를 하셔도 돼요. 모르시는 걸로 정리를 하면 돼요.
아닙니다. 제가 그 모른다고 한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저희가 지금 생방송이잖아요?
어, 네, 그, 어, 질문 안 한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laughs>
어, 네. 이상 영탄소녀단이었습니다.